안녕하세요. 알예TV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30일 금요일 오후 5시 30분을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북도청 신도시 안동시 풍천면 관할에 있는 풍요 3길 공원 녹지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오늘 이 공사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이 공사를 진행하는데 안동시 공원 녹지과인가 뭐 하여튼 산림 관련 공원 녹지과 팀장님과 뭐 직원분들이 여기서 이제 현장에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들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3 곱하기 6 사이즈의 컨테이너 2개 가설 건축이죠. 또 3 곱하기 9 또 가설 건축물 하나, 컨테이너 하나. 이게 그 기간제 근로자 휴게 쉼터 물론 필요한 부분들이죠. 자, 그런데 이게 공사가 진행되는 또 저게 안착이 되는 이런 과정들을 한번 보십시오. 자, 벤치 플룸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벽관이 있어요. 300mm 짜리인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이렇게 벤치 플룸관 안에 300mm 이중 벽관을 놓은 이유는, 자, 물 흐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위로 흙을 다짐을 해놨어요. 왜? 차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여기는 공원 아니겠습니까? 공원이면은 그 공원 녹지 안동시 행정인들의 말에 의하면 공원 점용 허가 사항에 보면은 필요에 의해서는 이 가설 건축을 신고를 하고 이제 사용을 필요에 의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사인데 뭐 안내 표지판 없는 거는 뭐 굳이 제가 뭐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clears throat> 과연 일반적으로 신도시에 거주하고 택지를 구입을 해서 하는 사람들도 과연 이렇게 하면은 안동시 행정에서 행정적 처분이나 조치가 민원이 들어가면 안 할 것이냐, 그거죠. 안동시 행정에서 예산을 쓰면서 이렇게 필요에 의한 부분들에 있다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신도시 경북도청 신도시 시행 지침 사항도 다 어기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신도시에서는 지구단위 계획상 저런 컨테이너 비스무리한 가설 건축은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현장관리소 개념으로 최장 존치기간 3년에 허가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적인 예로 얼마 전에 올 초쯤에 여기서 얼마 안 떨어진 저기 시내버스 해차지라고 안동시에서 만들어 놓았어요. 거기 가설 건축물도 거의 뭐 한 3년, 4년, 5년 가까이를 이렇게 하다가 가설 건축을 다 뜯어냈지 않습니까? 물론 뭐 기간이 다 필요가 없어서 뜯어낸 걸 수도 있죠. 근데 뭐 언론사에서 기사로도 한번 다뤄졌었죠. 자, 그런데 벌써 한 그 기사가 나간 후부터 벌써 한 3개월, 4개월, 5개월이 지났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공사가 진행되면 되느냐.
신도시에 택지를 구매해서 구입을 해가지고 어떤 건축물을 짓거나 환경을 만들 때는 그 민원인들은 또 택지 구입자들은 주민들은 이런 일을 할 때 안동시에 가서 발로 발품을 뛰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다 허가를 사항을 뭐 신청을 하고 신고를 하고 다 합니다. 그런데 안동시 예산을 적용을 하면서 어떻게 이 1단계 완료된 시점에서 공원 녹지에 관련돼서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훼손을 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훼손. 물론 뭐 행정인들의 안동시 행정인들은 그런 말을 해요. 아, 공원 점용 사항에 필요에 의한 거는 이렇게 할 수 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되냐고요. 안 되잖아요. 예? 예산이 지금 집행되고 있는 과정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건축 허가를 댈 수 있는 조건이 됩니까? 공원 조성 계획 수립이나 이런 부분들에 보면은, 예? 단적인 예로 예천군에서 지금 예천 여기서 조금 떨어진 예천군 중앙호수공원, 경북도청 신도시 예천군 관할 호명 관할에는 물놀이 공원이 지금 한창 만들어지고 있어요. 7월 중순을 개장 이제 시점으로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그쪽에서는 가설건축 허가를 냈어요. 가설건축이 아니고 건축 허가를 냈어요. 왜? 공원 조성 계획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군부 행정도 그런 식으로 신도시 시행 지침 사항을 따르면서 지키면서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안동시 시부 행정에서 이런 적용을 시키면서 그 예산을 투입을 해서 진행을 하는지. 물론 기간제 근로자분들의 어떤 안락한 쉼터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성은 인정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불법 자행을 하면서까지 예산을 투입한다 그러면은 일반 민간인들이 민간 사업자나 민간 개인들이 어떤 건축이나 이 공간을 조성을 할 때 어떻게 답변을 하실 겁니까? 예? 민원이 들어가서 개인 대 개인으로 민원이 들어가서 어떻게 했을 때는 어떤 조치를 취해 주실 겁니까? 본인들 스스로가 행정인들이 안동시 행정 자체에서 예산을 투입해서 공원 녹지 관련 이런 시설물을 하는데 지구단위 계획, 신도시 시행 지침 따르라고 만들어 놓은 거를 모범을 보여야 할 안동시에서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권기창 시장님 이하 많은 행정인들, 이 행정통합 뭐 관련된 게 그게 우선이 아닙니다. 뭐 제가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송편천의 화장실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천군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천군에는 건축 허가를 다 하고 필요한 조치를 다 하고 계획 수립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완벽하게 하고 절차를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안동시에서는 어떻게 시부 행정이 군부 행정을 따라가지를 못하는지, 이거 뭐 자존심 상하고 뭐 듣기 싫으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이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중 벽간을 이렇게 해놓고, 어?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여기에 또 이중 벽간이에요. 이거는 이제 150mm 두 개를 이렇게 해놨네. 왜? 이쪽으로 모 언론사에서 얼마 전에 저쪽으로 애들이 풍천 풍서 초등학교 또 뭐 풍천 중학교 학생들이 일로 가면 빠르니까, 예? 저쪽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로질러서 간다. 저거를 넘어버리면은 빈 택지가 있죠. 예? 택지 관리를 안 하니까 위험하게 이렇게 다니는데 뭐 언론사에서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자, 이거 정말 문제 아니겠습니까? 안동시 행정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도시를 뭐 이렇게 행정통합 이런 게 우선이 아니라 신도시다운 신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행정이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되고, 무엇보다도 예산 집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모범이 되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상 알예TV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